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또 돌아온 제네시스 G90입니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기본 중의 기본, 블랙의 중후함으로 소개시켜드릴 제네시스 G90 3.8 프리미엄 럭셔리 준비했습니다. 이제 등급적으로는 프레스티지보다는 한 단계 낮지만 그에 준하는 옵션들 추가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주행거리 자체도 짧기 때문에 정말 구매하시는데 좋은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빠르게 한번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2019년 9월 등록 2019년형의 제네시스 G90입니다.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도 옵션은 가득하지만 후석 컴포트팩이라든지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한 그런 차량 되겠고요. 그리고 기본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을 위한 블랙 색상으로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사고 유무로는 운전석 앞문 단순 교환 1개 있는 무사고급 차량 되겠고요. 이제 또한 1인 신조로서 용도 이력 없다는 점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연식이나 주행거리 모두 좋기 때문에 신차보증 잔존해 있다는 점, 그리고 게다가 차량의 판매 가격까지 제가 합리적이게 가져왔으니까 영상 말미에 가격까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천천히 전면부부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차량 번호 158루에 4220, 이 번호 메모해 두셨다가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번호로 말씀해 주시고요. 제가 이 차량 직접 판매하고 있으니까 허위 매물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이렇게 전방 레이더 센서와 전방 카메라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그리고 그릴 상태 상당히 준수합니다. G90에는 이렇게 그릴이 G 매트릭스라고 해서 crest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보여지고 있네요. 이렇게 앞범퍼 상태 보시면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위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셨을 때는 이렇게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야간 운행 시에 이렇게 자동적으로 라이트가 움직이면서 조사각을 넓혀주기 때문에 더욱 유용하게 운행을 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옵션 되겠습니다. 본넷 상태도 이렇게 블랙이다 보니까 더욱더 눈에 드러날 수 있지만 제가 꼼꼼히 체크하면서 스톤 칩이나 찍힘 전혀 없다는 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옆쪽으로도 휀다 쪽 상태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렇게 보시는 사이드 리피터, 원래는 사이드 미러에 달려있는 부분인데 제네시스 G90은 휀다로 이렇게 내려주면서 쭉 이어진 라이트의 형태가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휠 쪽 한번 설명드리면요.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전면과 같은 G 매트릭스의 형태를 가져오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휠의 이미지까지 가져가고 있겠네요. 휠 상태 또한 상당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도 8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면 외장 상태도 하단부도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신경을 써서 상품화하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G90은 다른 색상들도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지만 이 대형 세단의 중후함은 블랙을 따라갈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에는 ghost door closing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문이 좀 살짝 덜 닫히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옵션까지 들어 있겠고요. 앞좌석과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ghost door closing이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면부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제가 보여드리고 있겠고요. 위쪽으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면을 보시게 되면 이 테일 램프가 수평으로 긴 모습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기존과는 다른 더욱 고급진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겠네요. 그리고 중요한 대형 세단의 안정적인 주행감을 위해서 H트랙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겠죠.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 깔끔하게 트렁크가 열리는 모습이고요. 버튼 이쪽에 되어 있고 공간감 또한 트렁크의 공간과 실내 상태 역시 너무 훌륭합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짐을 실으실 수 있으니까 잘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을 쓴 모습도 보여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침수 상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하단부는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죠. 침수 상태 전혀 이상 없겠고요. 당연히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이나 전손 차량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옆면도 마찬가지로 외장을 제가 상당히 깨끗하게 신경을 써 놓았고요. 비대면이나 탁송거래 모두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문의 꼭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G90의 외장 좀 살펴보게 되었고, 이제 기존 EQ900보다는 이제 큰 디자인의 변화를 좀 실감하실 텐데요. 이제 세련된 플래그십 세단의 느낌을 많이 강조한 차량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인테리어의 변화는 어떤 게 있을지 실내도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실내를 열어보았는데요. G90의 더욱 고급화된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질감 자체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사용감 많이 없는 깨끗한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팔에 많이 닿는 부위인 armrest 쪽도 까짐없이 상당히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도 정말 깔끔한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에는 이렇게 walk-in 시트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그리고 운전석 밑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에르고 모션 시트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방향의 시트 포지션 조절할 수 있는 부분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 쪽으로는 이렇게 상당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하단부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우드 포인트를 주었고, 이제 메탈 부분 보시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이렇게 렉시콘 스피커 자리 잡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어에는 3중으로 실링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 자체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의 정숙성까지 챙겨간 G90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 센스팩이 들어가다 보니까 보험료 특약 할인하실 때도 도움이 되겠지만 이렇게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가 들어가는 이런 옵션을 운행하시면서 안전사항의 그런 옵션들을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핸들도 전동으로 스위치가 달려 있고 대시보드 상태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한 모습들이었고요. 이제 안쪽에 타서 제가 그럼 자세하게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G90의 실내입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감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갖고 있지만 이 인테리어들의 변화들이 조금 더 고급화에 초점을 맞춘 모습이고요. 그리고 운전자에게 더욱더 편의성을 주기 위한 간결한 레이아웃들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제가 먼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시동도 깨끗하게 걸리는 모습이고, 당연히 신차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도 건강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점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시운전 가능하시니까요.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은 시운전까지 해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럼 주행거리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총 주행거리는 84,097km입니다. 약 8만 킬로로서 이 주행거리 자체도 짧고 신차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에 있어서 더욱 더 좋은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자체도 이렇게 컬러로 나와 있어서 부드럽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고급 옵션인 side view 계기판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향을 넣으셨을 때 좌측이나 우측 이렇게 뒤쪽으로 사각지대 영역을 감지해줘서 안전운행에 도움이 되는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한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하시면서 안전정보, 내비 정보 연동해주는 옵션으로 이렇게 편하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핸들 상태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 사용감도 많이 없이 이렇게 핸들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센스팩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차간 거리 제어 같은 이 고속도로에서 장거리 운행하실 때 도움이 되는 옵션이고, 이쪽은 블루투스 제어 버튼 되어 있겠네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12.3인치의 넓은 와이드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큰 화면 느끼시면 좋겠고요. 당연히 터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미디어 패널, 공조 패널 다 되어 있겠고요. 이제 전자기어 노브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옆쪽으로는 view cam과 드라이브 모드 같은 다양한 기능들 들어 있겠고, 밑쪽으로는 DIS jog 셔틀과 3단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리어 전동 커튼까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 번 더 내비게이션 보여드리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어라운드뷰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조금 더 광각의 around view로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점선으로 쭉 이렇게 LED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터치로서 영역을 살펴보시면서 정말 주차하시거나 이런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감지하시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광각의 어라운드뷰 되겠습니다. 이렇게 파킹을 누르시면 해제가 되겠고요. 이렇게 위쪽으로는 당연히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겠고, 이렇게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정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면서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고급진 모습까지 연출이 되고 있겠네요. 이렇게 앞좌석에서의 모습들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그럼 뒷좌석은 또 어떨지 제가 넘어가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의 후석 실내 모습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중후함이 느껴지는 건 기본이고 뒷좌석에서도 정말 넓은 공간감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럭셔리였지만 이런 듀얼 모니터들과 하단에 이렇게 컴포트팩까지 추가했기 때문에 더욱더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mrest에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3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가져가고 있겠고, 그리고 밑쪽으로는 DIS까지 이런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들도 들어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옵션은 안 들어있지만 이 컴포트 팩에는 이 제 자리에 있는 시트 포지션 이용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상석에서 이렇게 프론트 버튼을 누르시고 앞쪽도 다 조절이 가능하시니까 이렇게 조절하시면서 편하게 뒷좌석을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도 당연히 천정 상태라든지 모든 상태들 깔끔한 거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뒷좌석도 G90 모습 모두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는데, 제가 다양하게 이번 G90들 여러 차량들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색상이라든지 옵션들 다 다르게 가져오고 있으니까 고객님들 살펴보시면서 좋은 G90 한 번씩 문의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기본기가 충실한 이번 G90의 가격도 정말 합리적이게 판매해 보도록 할 테니까 가격 정리 영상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차량 어떠셨습니까? 플래그십 세단의 감성과 블랙의 중후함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제네시스 G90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식이나 주행거리 자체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그거 조금 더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알맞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빠르게 한번 판매 가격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클린카 판매 가격 5,380만 원입니다. 5,380만 원에 빠르게 판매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셔서 구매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많은 차량들 다양하게 살펴보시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끝으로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